인터넷이 가장 안전한 나라 탑 파이브. 오 위는 에스토니아입니다. 에스토니아는 디지털 강국으로 정부 차원에서 사이버 보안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사 위는 대한민국입니다. 아이티유 국제전기통신연합의 국제사이버 보안 지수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 위를 차지하기도 했던 한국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등급제로 변경된 평가에서도 최상위 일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삼 위는 덴마크입니다. 덴마크는 강력한 개인정보보호법과 사이버 보안 정책을 통해 국민들의 온라인 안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 주도의 사이버 보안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의 인식 제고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 위는 영국입니다. 영국은 사이버 보안에 대한 투자를 꾸준히 늘려왔으며 국가 사이버 보안센터 엔씨에스씨를 통해 사이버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압도적인 기술력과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사이버 보안 분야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반의 보안 솔루션 개발과 위협 탐지 시스템 구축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사이버 공격에 대한 선제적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